3일 밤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까 기도한 것처럼 정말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습니다. 정말 그 말씀에 청종하는 이 밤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39년을 살아오면서 참 많은 분들이, 참 고마운 많은 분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왜 인생에, 사람들의 인생에 있어서 왜 고마운 사람들이 없겠습니까? 참 저 개인적으로는 참 고마운 사람이 일단 저와 같이 살아주고 저를 거둬준 저의 아내가 고맙고, 또 저의 딸로 태어난 저희 하연이가 또 고맙고, 또 저를 또 이렇게 교회 부평동부교회로 불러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이 감사하고, 또 함께 동역하는 우리 노 목사님, 한전도사님도 감사하고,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우리 성도님들도 감사하고, 또 무엇보다 감사한 분은 우리 교회 옆에 그 만두가게 사장님 있지 않습니까? 만두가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 사장님이 참 감사합니다. 그 만두가 참 그리웠거든요. 참 여러분들이 많이 감사하고 고마운데, 좀 조심스럽게 제 인생에 있어서 참 참 감사한 두 분을 꼽자면, 먼저는 저의 친할머니였던 지금은 고인이 되신 고 이창옥 권사님이십니다. 지금으로부터 14년 전에 93세의 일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는데, 저희 할머니는 우리 대한민국의 복음이 처음 전파되던, 처음 복음이 들어오던 그 시절에 예수님을 영접하신, 복음을 영접하신 우리나라 신앙인의 1세대이셨던 분이셨습니다. 때문에 저희 집안의 믿음의 조상이기도 하셨지요. 그래서 일평생을 예수님의 제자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시면서 그야말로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복은 다 누리셨습니다. 먼저는 장수의 복을 누리셨고, 그 다음엔 또 자손의 복을 또 누리셨던, 그야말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셨던 그런 할머니셨습니다. 평생을 말씀과 기도로 보내셨고, 당신의 슬하에 사남 이녀의 자녀들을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잘 양육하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때문에 4명의 아들 가운데 두 분의 목사님을 배출하셨고, 또 한 분의 장로님, 또 한 분의 안수 집사님을 배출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두 분의 권사님도 이제 배출하셨지요. 그리고 할머니께서 복음을 영접하심으로 인해서 저희 할아버지도 이제 복음을 영접하시게 되셔서 이제 장로님으로서 이제 열심히 이 땅 가운데서 교회를 섬기시다가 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뭐 그뿐이겠습니까? 또 저같이 훌륭한 또 목회자가 탄생하였습니다. 예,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할머니를 보면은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것이 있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아침에 찬송가를 늘 부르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제일 먼저 기도를 하시고 이제 늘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는데 그 찬송이 바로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35장이었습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그리고 그 가운데서 3절을 가장 힘있게 부르셨습니다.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귀나게 하소서. 그 할머니의 기도처럼 저희 자손들이 그렇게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한평생 한 번도 누워 계신 적이 없습니다. 잠을 잘 때 빼고는, 주무실 때 빼고는 누워 계신 적이 없었고 날마다 이 찬송과 말씀으로 당신의 삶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 속에 할머니는 늘 기도하시고 찬송하시고 그러한 모습이 제 기억 속에 남습니다. 찬송과 기도만 하셨느냐? 또 그건 아닙니다. 또 열심히 궁중 요리를 배우셨던 분으로서 또 후진 양성에도 힘쓰셨고 그렇게 또 당신의 삶을 일궈 가시면서 또 가정을 든든하게 지키셨던 그런 철의 여인과 같았던 그런 모습이 지금도 생생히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할머니께로부터 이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할머니는 한 번도 이 말씀을 읽으실 때 흐트러진 모습으로 읽으신 적이 없습니다. 늘 제일 정갈한 옷으로 갈아입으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정말 경건한 자세로 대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할머니의 그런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 가정을 비롯해서 또 제가 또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도 14년이 지났지만, 할머니 돌아가신 지 14년이 지났지만, 그리고 저도 이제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지만 할머니의 그런 일거수일투족 또 그런 언행들이 지금도 뇌리에 깊이 박혀있고 또 닮고자 노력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해서 할머니가 가장 고마웠고 또 할머니께로부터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고마우신 분이 있습니다. 지금도 잊을 수 없는 분이 있는데 바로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1992년 중학교 1학년 때 저의 주일학교 선생님이셨던 하은혜 선생님이십니다. 지금도 기억에 또렷이 남아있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저는 모태신앙이긴 하지만 교회를 습관적으로 나갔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다녔으니까 그냥 다녀야 되는 줄 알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교회라고 하면은 저에겐 또 다른 놀이터였고 학교 친구들 이외에 다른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에 불과했던 교회였는데 그런 제 삶을 바꿔주셨던 분이 바로 하은혜 선생님이셨습니다. 지금도 기억납니다. 저는 항상 왠지 모르지만 이유 없이 그냥 교회를 일찍 갔습니다. 뭐 열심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저 그냥 부모님 눈치 보이고 또 할머니한테 혼나니까 이렇게 일찍 갔었는데, 항상 교회에 딱 제가 중등부에 진학을 하고 그 불이 꺼진 예배당에 갔었을 때 혼자 그 불 꺼진 예배당에서 기도하고 계시던 그 하은혜 선생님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리고 저를 보시고 하셨던 첫 마디도 지금도 기억납니다. 네가 주영이구나, 반갑구나 하면서 이렇게 맞이해 주셨는데 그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저희 부모님에게서 들을 수 없는 그런 따뜻한 음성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하은혜 선생님의 신앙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하은혜 선생님은 굉장히 부유한 집의 사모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나이에 제가 봐도 참 부잣집 아줌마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열심히 또 겸손하게 신앙생활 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정말 저를 사랑으로 대해주셨고, 그리고 더욱더 감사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제 안에 자존감이라는 것을 세워주셨던 분이 바로 하은혜 선생님이셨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도 부끄럽지만 뚱뚱한 아이였습니다. 비만인 아이였고 놀림감의 대상이었죠. 그래서 늘 이렇게 위축돼 있었는데 하은혜 선생님께서 그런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영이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남들보다 더 많은 흙으로 창조해 주셨나 보다. 굉장히 지금 생각해도 우스운 얘기지만, 그러나 그때는 그 말씀이 정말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아, 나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사랑받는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늘 낮은 자존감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놀림의 대상이었고 또 살도 잘 안 빠지고, 물론 지금도 그대로입니다만, 그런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일깨워 주시고 또 저를 정말 사랑으로 양육시켜 주셨던 분이 우리 하은혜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을 실망시켜 드리고 싶지 않아서 저는 1992년 그 1년 동안 한 번도 결석을 하지도 않았고 지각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미 성경을 일독을 하여서 그 해 서울 산성교회 중등부 최고 학생이 뽑히는 그러한 영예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하은혜 선생님의 그런 양육 덕분에 그렇게 저는 비교적 어린 나이인 14살 중1 때 또 신앙생활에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하은혜 선생님께 이웃 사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저희 할머니께는, 고 이창옥 권사님께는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배웠고, 그리고 저의 주일학교 담임 선생님이셨던 하은혜 선생님께는 그야말로 이웃사랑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아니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큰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그 두 기둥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앞에는 이미 사두개인들과 그 예수님과의 부활 논쟁이 있었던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사두개인들은 예수님께 아주 참패를 당하게 되었지요. 참고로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던 집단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모세 오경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여서 그것만 가지고 붙들고 있던 그러한 집단이었습니다. 그나마 그 모세 오경도 자신들의 밥벌이로 이용할 뿐 어떤 진리의 말씀에는 귀를 닫는 그러한 집단이었습니다. 그런 족속들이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 말이 되지 않겠지요. 그래서 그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참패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새인들이, 아 그래? 너희들 그랬어? 걱정하지 마. 내가 가서 예수를 밟아주고 올게. 그러면서 이제 바리새인들과 예수님과의 그런 논쟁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예수님이 눈에 가시였고 예수님의 가장 큰 원수였던 그러한 집단이었지요. 바리새인들 역시 하나님의 율법, 계명을 연구한다고 하지만 어떤 진리의 말씀을 갈구하는 그런 마음은 없던 그러한 집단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자신들이 금과 옥조로 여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바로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그러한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떠어떠한 계명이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그렇다면 이 계명은 작습니까? 덜 중요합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한 그들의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분과 어떻게 그 말씀을 가지고 논쟁을 벌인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그들의 그러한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금과 옥조로 여기는 그러한 율법으로 말씀을 대답을 해 주십니다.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본문 37절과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 성경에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19장 18절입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역시 이미 레위기에서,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질문했던 그들에게 그대로 계명으로 대답해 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와 같으니라는 단어입니다. 그와 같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 첫째 계명과 그리고 둘째 계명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계명과 이웃을 사랑하는 두 번째 계명은 똑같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것이 아닌 그와 같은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러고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사랑 정말 중요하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 특히 대한민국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사랑은 정말 뜨겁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하나님을 향한 열심, 사랑 뜨겁습니다. 그렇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분들의 그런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오고 있다는 것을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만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닌 거 아시죠? 하나님만 사랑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형제를 찌르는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해서는 대책 없는 광신주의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람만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만 사랑하면 그저 인권 운동가에 불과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뜨거운 열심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떨어질 수 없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면 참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런 그 뜨거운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형제 자매를 보면 그 형제의 모습 속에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 안 보일 리 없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의 이웃에게 나타나니 어찌 이웃을 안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늘 어디 가면 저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합니다. 주님의 형상, 주형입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이웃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니 어찌 이웃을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십계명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해서, 사람 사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십계명은 그 큰 두 기둥을 기초로 해서 세워진 그러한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웃도, 우리의 이웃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웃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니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것은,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동시에 갈 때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가지고 우리의 이웃, 우리의 형제 자매를 사랑할 때 그 즐거움은 완벽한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가 함께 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 자유의 날개를 달고 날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손과 발로 구현해 나갈 때, 실천해 나갈 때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은 갖춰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 왜 모르겠습니까? 정말 힘들 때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가 아는 것처럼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의 형제 자매도 동일하게 구원해 주셨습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이웃도 동일하게 창조해 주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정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어느 것에 치중하지 않고 균형 있게 그 두 가지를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루어 나갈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삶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을 붙들고 이 시대의 작은 선지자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나라 일궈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도 동일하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덕목임을 이 시간 또한 깨닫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두 가지를 품고 완벽히 이루어 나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했을 때 참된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먼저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도 그러한 동일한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지만 우리의 형제 자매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창조하심을 이 시간 또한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며 아버지 형제 자매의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며 함께 웃고 함께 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런 부평 동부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